그냥 들어두는
어 거기다 버려.
누나가 돼지고기를 싫어해서
무슨 소리야. 생고기만 주는 거 싫어하지 돼지고기는 싫어하는데 누가?
어. 민이도.
그냥 누나 고기를 자체를 싫어하잖아.
돼지고긴 좋아하는데.
아 냉장고에 넣으실까? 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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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는 것도 찍어 찍어주세요. 현서야 너 손 안 다치게 조심해. 알았지?
네.
어.
어우 아파.
안 아파. 천천히 해 천천히 어디 날이 어디 대고 있는지 잘 보고 해.
어우야.
눈 크게 뜨고.
미니가.
그치.
물 낭비하지 마세요.
알았어. 아니 이건 물 물 틀고 해야 돼. 이거 씻어야 되니까.
아 이거였지?
오빠 같이 해.
나 반대로 들었어.
아니다. 손을 닦아요.
아, 고기 만져서?
니 이거 여기 여기 자를 수 있으니까 잘 보고 해. 천천히.
난 좀 처음엔 좀 살살하다가 나중에 빠르게 하면 잘 돼.
아니야 나중에 빨리 안 해도 천천히 해 계속 너는.
이것도 잘래.
어? 어, 다 잘라 그거 버리면 아까우니까 농 농부님이 얼마나 힘들게 키웠는데 미니야. 불쌍하잖아 이렇게 버려지면은.
아우.
야 너 손가락 자르면 너 진짜 너 오늘 끝난 거야 오늘 진짜 병원 병 <laughs> 라자냐 그거 그거 없어.
나중에 잘 못 깎은 거.
어 잘하네. 그렇게 그렇게 반만 먼저 하고
야야야, 조심해.
천천히 해 천천히 근데 현서야 천천히
너 그러다 손, 손 껍질, 너 가죽 벗겨진다.
천천히 해. 야 그런 얘기 하지 마 무섭게.
그러면?
누나라고 동생 꽤 챙긴다. 응? 걱정돼?
네.
음.
아유.
그래 우리
우리 형은 안 그랬는데.
우리 오빠도 안 그랬는데.
야 얘 빨리 해 근데 우리 형은
현서야, 너는 복 받았다. 좋은 아빠, 좋은 엄마, 좋은 누나까지.
응, 나 싫어.
잊지 마 현서야 누나.
피 보는 거 싫어해서.
아 그야? 아 그냥 그런 거였어?
아, 그런 거야?
아, <laughs> 현서 챙기는 줄 알았네.
아우 너무 깎았다. 야 이건 먹을 거 가지고 너무 깎았어.
그래 조금 덜하지 그래서 너무 열심히 했어.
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
항공, 항공뷰로 잠깐 찍었어야 되는데.
잘하네.
너무 위에서부터 하려고 하지 마, 현서야.
천천히.
위에서부터 안 하면 웬만하면 안 되거든요. 자 이제부터 반 시작.
그래, 반시.
어 그래 맞아. 어, 잘하네.
요, 요령이 생겼구나.
센스가 있네 현서가. 어.
너무 자주 하는 것 같아. 제 당근이 남는 게 없겠다.
너 껍질만 까 <laughs> 껍질 깐데 또 까면 <laughs> 먹을 게 줄어들잖아 우리.
당근 더 사야 되겠는데?
이러다 당근 하나만 더 사면 되지 않을까?
어? 야, 누가 보면 너 되게 열심히 하는 줄 알겠다 현서야. 근데 열심히 하고 있네.
현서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.
이제 저 3층 우리 다른 거 해야지.
당근이 3분의 1, 2만 남았어.
저거 peeler 씻어. 이거 이거 뭐라고 하냐면
이거 돌 아니야 이거?
나, 나 뚜껑을 깠니?
peeler라고 해 peeler 알았지? 칼은 여기다.
그 마늘 원래 여기에 뿌리가 있거든?
손 손 훔쳐. 손 닦어. 손 한 번 씻어.
그 뿌리 부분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.
야 그건 쓰지 마. 그, 그- 그거 하면 그거 맛 나잖아 계속 그 몇 번에 한 번만 하는 거야 처음에 현서야 기름 졌을 때만 환경 오면 되잖아. 응.
어디서
그래?
어휴, 아우 숨차.
이게 말라가지고 잘 안 까진다.
오케이. 손 저기다 말려.
이러면
저기 누나한테 털지 말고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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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왜?
자.
누나 아직도 마늘 까고임?
응.
마늘 까는 소녀.
형님 끝, 끝 끝났죠?
나 누나 마늘 까는 거 처음 봐.
네.
당연하지. 처음 가봤는데.
총이야?
응.
네 야채 자를 수 있어?
네.
도마 우선 씻고 하자. 알았지? 이거 고기 썬 도마니까. 네가 써 씻을 거야?
네.
아 진짜? 예쁘게 써 씻어.
어 무거워.
뜨거운 물로 씻어. 많이.
뜨거운 물로요?
어.
내려놓고. 오.
어디가 뜨거운 물이야?
지금 뜨거운 물. 저걸로 해야지 이거.
민이가 인내심이 있네. 다 까는 거 보니까 원래 잘 안
저거 저거 저거. 브러쉬.
응.
까진다.
브러쉬 줘봐.
그치?
현서야.
칼 때문에?
방금 전에 열, 열나는 소리가.
이걸로 해서 나눠서. 꽉꽉해 꽉꽉해 기름 없게. 칼은 삼촌이 씻을 거니까.
저 방학 동안 물티슈 많이 닦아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거 해야 돼요.
그래가지고 뭐라고? 너 말 끝난 소리 잘해 못 알아듣겠어. 오케이 오케이 빡빡빡빡.
잘한다는 말에 강제 노역을 당하고 있네.
끝 끝 끝.
그래도 재밌다고.
린스 하세요 린스.
그래도 열심히 합니다.
현수 현수님.
엉덩이 실룩거리는 거.
린스 린스.
린스가 뭐예요?
해, 헹구라고.
아.
물로 깨끗한 물로. 그 너무 뜨거워. 네 손 대어. 잠깐만. 그거는 안 씻어도 돼 현서야. 이거는 어차피 거시기. 어 그래 그래. 야, 젠틀하게 해. 반대편 하얀색도 해서 저 위에 꽂아놔. 칼 씻어야 되니까.
이게 뭔 소리?
어, 반대편 하얀색 뒤집어서 하얀색도 씻어서
됐어.
응?
꽂으라고.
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
응?
응.
예? 예?
왜냐면 고기 묻어서 안 돼.
아.
자 미- 미니 이제 그거 하면은 이거를 이걸로 갈아. 어 이쪽에서 갈까?
이렇게 들어야지.
여기가
그렇지.
음.
으. 뒤에도 닦아야지. 깨끗한 물로 한 번 더.
손 만져봐서 너무 날카롭지 날카롭다 싶으면 그만둬 알았지?
아 뜨거.
이렇게 알았지?
아!
이거 그 grater
아 뜨거.
됐어.
뜨거 뜨거 뜨거.
가, 가는 거 강판이라고 하죠?
뜨거?
야 오버하지 마 너 계속 <laughs> 안 뜨거워.
엉덩이 아, 오버쟁이.
오 하얀색이 나오기 시작했어.
저 안 웃었어요. <laughs> 누나가 웃었어요. 그래서 저 안 웃- 아 모르시는구나.
아니, 내 와이프는 웃어도 돼요.
오케이. 전 안 웃었어요.
좀 빠르게 갑시다.
오케이. 아 이거 이거에다 쓰면 잠깐만요.
빠르게 빠르게.
빨리빨리 하지 마. 천천히 해, 안 다치게.
막힌 것 같은데.
자, 좀 더 뚫어야지.
으아 배수관 막혔다.
어, 너무 심하면 안 돼. 너무 심하면 안 돼. 자, 마지막.
배수관 끝.
자, 할가부 다 했습니다.
이렇게. 이거를 너무 많이 뒤적거리면은 색깔 무슨 색깔 나야 되면 요런 색깔 나야 돼요. 요거. 아, 지금 너무 많이 뒤적거리면은 색깔이 안 나니까 가만히 있으면 냅둬. 타, 탈 정도까지 냅둬. 요, 요, 요 색깔, 요 색깔 되면 뒤집어.
소금소금한 테리 알지? 그거
그럼 저거 어디에 부어요?
이게 물기가 좀 날라요, 이거. 이거 약, 이거, 이거 해서 이거 조금
먼저 마늘 먼저.
마늘 그.
현서야, 우리 하자.
야, 니 야채 볶아야지, 현서야.
아.
마늘 탄다, 형님.
불을 좀 줄여야 돼.
그거 넣어야 돼, 그거 뭐지?
버섯탕? 너무 너무 길어져서.
이거 얇아서.
응. 역시 오, 어, 셉이야.
그러니까 셰프는 힘이 좋아야 돼. 체력이랑 힘이랑.
두 손으로도 잘하네.
너무, 너무 닝기적거리지 마, 민이야.
네?
색깔 안 나잖아. 너무 젓지 말라고.
더 가까이 오빠 다. 그리고 여기 현사 여기서부터는 조심해야 돼.
어,
불 앞이니까.
조심해야 돼.
전화, 전화 들고 왔었는데 꺼졌대. 전화 네 거야?
잠시만 볼까요?
아, 지금 삼촌이랑 볶아, 저기. 뒤에 삼촌이랑, 옆집 삼촌이랑 볶아. 앞집 삼촌이랑.
3천 만원 좋겠다 야.
자, 꽉 잡고.
니 이거 여기 손 대면 뜨겁다, 프라이팬.
네. 내가 그냥 혼자 해볼게.
자, 이렇게 좀 펴놓고. 어, 너무 많이 주면 안 돼. 적당하게. 끝택을 줘야지.
이거는 색깔 안 내도 되고, 그 뭐라 그러지?
그렇지.
익히기만 하면 돼요, 형님. 색깔 안 내도 되고. 네. Sweat이라고 해요, sweat.
왜 땀?
응, 천천히.
둘이서 <laughs> 너무 다정하게. Back hug 하고서 지금.
야, 니 누나 어디 갔어?
엄마! 깜짝아라. 설마 그거 넣는 건 아니죠?
아, 이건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 이건 이거는 3초 아니야.
어?
이거는 아니야.
이거 떨어진 걸 넣는 건 아니죠?
이거는 이건 어떻게 씻을 수가 없잖아. 이건 안 되지.
아니야, 우리가 안 봤으면은 넣었어.
넣었어.
민이야 바닥. 어.
바닥 바닥 붙은 거 빡빡
바닥 그거 딱, 어, 딱딱 쭉쭉 빡빡.
그 맛있는 거니까 빡빡 해서 해. 또 안 탔어?
현서 봐줘, 현서
네, 안 샀어.
뭐가요?
안
봐줘, 현서.
어?
샀어, 안 샀어, 안 샀어.
야, 테두리도 잘 거시기해, 현수야, 더. 안 그러면 이따 탄 거 먹어야 되잖아. 탄 거 먹으면 슬프잖아.
잠깐만. 어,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너 천천히. 다시 해봐. 손 잡고 천천히. 이렇게 잡아, 이렇게. 어, 그치. 응, 그렇지. 잘했어.
눈? 많이 와?
고개 떨어졌어.
야, 미야 좀 주워줘. 삼촌 뜨거워서 못 주워.
삼촌 뜨거워서 못 죽고 미니 뜨거워서 지는. 아 웃겨.
이렇게 잡아야지. 이렇게.
야, 니 이제 옷에 튄다, 미니야.
우와.
와인이에요?
어, 완전 맛있.
완전 맛있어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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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니 주세요. 그 야채 밑에 아- 안 붙었어요?
안 붙었어요.
아,
Caramelizing 안 할 거죠?
그거는 예, 그거는.
응.
니 이렇게 주잖아. 그러면 요 바닥 있는 거 붙은 거 있잖아. 그게 다 떨어질 때까지
계속 이렇게 묵묵하게 계속 이렇게.
이렇게 그 긁으면서 해. 평소처럼 이렇게. 이 봐봐, 미니야 이거 봐. 이렇게 하면 다 빠지잖아, 그지? 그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버려. 아, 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다 넣어.
응.
맛있는 거. 그 이게 어느 정도 떨어지잖아, 미니야.
장식은 얘
응.
이렇게 떨어지지.
응.
그럼 여기다 부어, 알았지?
네. 와인을 먹어요?
어? 그 와인 마셔야지, 비싼 거를.
저가요?
어?
저가요?
다 같이 마셔야지, 다 같이 먹어야지, 와인. 완전 맛있는.
야, 이렇게 하면은 알코올 다 떨어져
아 알코올 때문에
아, 알코올 나 날라가?
나가.
아.
열로 하니까 날라가.
알코올 끓이면 날라가잖아.
아,
어, 이제 거기다 두세요. 미니양. 아, 니 무겁구나. 미안해. 야, 야, 너 왜 그렇게 들었어? 근데 무거운데. 야, 너 계속 들고 있어, 있었어? 옆에다 놔, 옆에다 놔.
다시 내려놔.
야, 야, 내가 깜빡했어. 너 못 드는지 깜빡했어.
저도 잘 못 들어요 후라이팬.
야, 깜짝 놀랐네.
미니가 얼마나 열정을 담느냐에 따라서 빨리 끝나냐 안 끝나냐가 결정돼. 어, 노동을 팔아야 돼.
그럼 미니 우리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?
땀과.
미니 학원 갔다 오면 몇 시야?
7시 조금 넘어요.
7시 넘어서?
오늘 좀 조퇴하고 와, 아프다고.
네? 아, 한 시간밖에 안 하는데요?
요즘
오 진짜 악동업주야.
이거를
아우 손 시려.
잠시만. 여기다 부세요, 여기다 튀시니까.
네, 얘가 할까요?
예, 여기다 그냥 바로 부셔도 될 것 같아요.
조심.
볼게요.
예, 예. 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아, 아이고, 안 좋았는데.
어? 오, 이게 뭐라고?
알겠어?
응?
어, 얼굴에서 이 요리에 넣을 거야.
할 게 없잖아요.
이거 닦는 거 이런 거 할 수 있잖아.
이거 씻는 거 할 수 있잖아.
이거 따를까요? 아니면 그냥 넣을까요?
어, 어떤 거요?
이거 이
됐다.
네, 이제 할 거 없어요?
조금만 있어. 이거 설거지 시키고 싶은데 설거지 너 다 못하잖아.
난 지금 8번 하고 있어요.
눈치
지금 몇 번? 8번이 뭐야?
어, 어, 어.
또 뭐 넣을 게 있을까? 이건 한 번만 넣으세요. 이건 뭐냐면은 타임 냄새 맡고 넣어. 냄, 너 이거 뭐, 냄새 맡고 넣었어?
아니요?
음, 뭔, 뭔 무슨 향이 나는지 알고 넣어야지. <laughs> 오래 가는 거 뭔지 알고 넣어야지 느낌.
향이 오래 가면.
예, 독 독을 나는지 뭘 넣는지 알아야 넣지. 네. 그거 한 숟갈만 넣으세요. 한 숟갈만.
뭐예요?
타임.
아,
아, 설거지 양이 너무 많아.
그러면 너야 공짜로 먹을 줄 알았어? 소금은 소금은 그 숟갈로 두 번, 두 번?
몇 살이?
이만큼이요?
응, 그렇게.
와!
그렇게 하면 세 번 넣으세요, 세 번.
세 번이요?
그렇게.
그래서 시, 조, 조용조용 해야지. 천천히 조용조용, 현서님. 그럼 우리 조금, 조금, 한 시간만 쉬, 쉬, 쉬어도 될 것 같은데. 주, 졸여야 되니까.
응.
됐어? 후추, 후추, 후추 가는 거 후추 한, 한 다섯 번 갈아서 넣으세요.
어, 여길 돌리는
이렇게, 이렇게.
반대로 이렇게.
아.
다섯 번 해!
다섯 번인데?
뭐?
응.
네 번.
내 거는 빼야지, 네 거 다섯 번 해야지. 너 한 번 했으니까 네 번 더 해.
아.
야, 그렇게 하려면 한 열 번은 해야겠다, 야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아, 잘했어요. 아까 원위치하고, 어, 린스, 린스 아, 잘하고 있어요. 현서님. 삼촌 옆에서 정리할게.
뜨겁지 않아요? 안 돼야지.
현서 그만둘 거야?
그럼 라자냐 못 먹는데?
우리 엄마랑 협박하는 게 똑같네.
아니, 협박이라니.
엄마가 그러셔?
이 정도는 아니 엄마가 맨날 협박해가지고.
현서 이거 협박이 아니야. 이게 무슨 협박이야.
일을 안 한 자는 노동하지 않은 자 먹지도 말라.
그래.
어.
아, 많이 졸여야겠구나.
난리다, 난리.
이거 그